어디에요?
야, 이거 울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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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울베.
브리핑 좀. 울베 어디, 울베 어디, 울베 어디?
울베 하나 몰라.
몰라? 저 믿어요?
나 이렇게
진짜 인성 봐. 무조건 B방으로 돌았거든요, 얘? 저 월액이. 지금쯤 B롱 질러서 이제 B설대 쪽이. 뭐야? 버그인가? 저 설할게요.
Bomb has been planted.
아, 그 분노의 고초풍.
뭐야? 버그인가?
Mission clear.
와, 플레이 조싸기.
Red team win.
봤죠? 피지컬. 봐봐. 사스나면 이거 적배폭 가면 진짜 무조건 더블 킬이야. 아, 뭐야. 폭이 안 나가. 아, 조졌다. 폭 늦게 까가지고 이거 안 맞았다. 큰일났다. 주방 다운.
내리면
저건 더. 큰일났다, 이거. 다리밀 먹어야 돼. 지금 우리 언더 질러주는 거 좋아. 다리밀.
거기도
다운. 뭐야. 영호이?
Mission clear.
저건데 저건도 있다.
뭐야, 안 보이는데? 내리막 내려간 거 아니야?
됐어.
우리 팀 거 봐줘.
어, 맞다. 방.
어디로?
방에, 방에 방박 같은데?
나왔어요, 방? 아, 그래? 이걸? 뺐어? 어디, 마지막이 어디였어?
방에 방박.
마지막이 방의 방방?
아닌가? 방이 방박으로 빠진 건가? 몰라. 거의 아니야.
내가 잠든 사이.
아, 된다.
이겼다, 이겼어, 이겼어. 지면 저건 재볼게요.
Bomb has been planted.
이런 사이즈 처음 봤을걸? 봤죠? 닭다리 한입 먹여줄게요, 이 친구.
Mission clear. Red team win.
어땠어요?
개 귀여워, 너.
지렸지? 플레이 어땠어?
<laughs> 귀여워, 너.
플레이 개섹시하지? <laughs> 데저트인 느낌이 든다?
어?
어?
내 거 보고 말한 거냐?
아니?
야, 엔드레스 있다.
펑.
어.
Bomb has been planted.
야, 깨벽 아래 폭 가면 맞는다. 내가 갈게, 내가 갈게. 잘 자용.
빨리 가, 빨리 가.
빨리 갔어. 폭을 잘못 갔어.
왼쪽, P50.
말 좀 갈고.
그하고 센터. 뒤. 둘, 하나 더, 하나 더, 하나 더. 나이!
이게 나야! <laughs>
응, 영상 녹화 못했죠?
했어.
어, 뭐야. 방송 켰어?
Bomb has been
유하, 유하.
존나 잘했다, 근데 이거.
유튜브 채널 짝발.
Mission clear.
나 이거 진짜 근데 개 잘했다.
Blue team win.
구독.
<laughs>
그거 딱 핵대립하는 애들이.
뭐야, 이거. 어쩐지 무겁더라.
가만히 있어봐.
<laughs> 애초에 이거 포지 낭비야. 나도. <laughs>
어, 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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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센.
오, 바로 앞에, 바로 앞에, 센터.
기다려봐. 볶아줄게, 볶아줄게.
라스야, 에미리, 에미리, 에미리.
아니, 아니, 너 언제 내려갔냐?
나? 나 포카로 갔지? 그 대문에서 그 애쇼도 있고. <laughs>
필, 센터, 필.
이거, 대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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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문.
대문?
어.
언제 대문을 간 거야?
그리고 애전 우유통.
예전에 B론까지.
오, 씨불놈이다, 미씨.
어? 쟤 모른다. 안다.
아.
폭.
맞아요?
잘 자요. 나 삐돌일걸?
대문 와있다, 하나? 나 월액이야. 헐리 늦게 됐어.
Shot.
라플. 오!
Mission clear. Blue team win.
와, 나 이거 간거 미쳤는데?
오, 야, 딱 이거지, 딱 이거지. 딱 세이브하고 움직이는 거. 씨발, 가만히 있는 거 말고. 오,
다운.
시끄러.
오. 아, 존나 멋있는 척 존나 역겹네.
<laughs> 아니, 뭘 해도 지랄할 거면서, 이 새끼. <laughs> 내려마.
뭐야.
잘 자용.
꼬막.
아, 내꺼, 독디형.
미안, 내가 포를 두 대 박아놨어.
오케이.
뭐야.
아, 다운, 에방 다운. B가.
내가 아래 있니?
뭐야. 아, 진짜 파랭이었으면 피지컬 미쳤는데?
텐슈, 텐슈.
이 새끼?
Mission clear. Blue team win.
사다리 조심해.
뭘 먹혔어?
어, 먹혔어. 아니, 이거 얘 속도 못 던지냐?
물 질렀네.
사다리, 사다리.
물 다 따, 뭐야.
다운, 다운,
야, 물 끝.
아, 씨발, 기둥뒤, P40.
엔터 감호.
기둥 피. 다운. 와, 이 새끼.
기동디 있다. 레드카페.
야, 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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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물.
불 다운.
레드카페 설대 아니야, 이러면?
레드카페 빠졌나봐.
야, 애기고, 낙하, 이거 기둥뒤. 왼쪽, 왼쪽.
기동디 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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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필.
야, 이거 B계단까지.
아, 비계단 내렸다. 레드카페라며.
아니,
걔가 빠졌어, 애기구로.
어떻게 이렇게 빨리 봐줘?
라스필? 여기 기도 개구?
애기 뭐.
아니. 다운.
나이스. 뭐야, 패스 방패.
그러니까. 아, 나 포기 죽였다.
아, 삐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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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삐보!
B부?
우와, 너 미쳐줬네?
B입구에 B부? B입구 다운. B부했어.
B부에서 넘어갔나?
어, 넘어갔을걸?
너 봤잖아!
아니, 위에 있잖아.
아, 아니, 봤는데, 나 빠졌어. 나는 진짜, 살려고 빠졌어.
우리 1문.
잘 가.
나이스.
<laughs>
Blue team win.
아.
이라스터드, 정민수나.
야, 삐져났다. 야, 니가 잘한다는 애 죽였어.
야야, 에롱들.
<laughs>
1mm.
아예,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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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헐, 헐.
다운! 미 난간 체킹, 난간 체킹.
난간.
삐스나?
빼고.
삐끗? 삐끗 있어, 삐끗.
아, 씨발.
박스 다운.
나이스.
뭐, 고돌이 뭐고? 백샷 하는데, 나한테? 동호야?
<laughs>
어, 나한테 백샷 하는데? 잘 자용.
우리 바닥군. 기억자 이렇게 달방이라는데? 빨리 잡으래. 반개.
이놈 올라오는 거 보지 마.
나이스.
아, 삐스나 다 이겼다, 진짜. 근데. <laughs> 한 번도 안 졌어, 쟤한테 나. <laughs>
귀엽노?